명사초대석 시간입니다. 문화와 사회, 정치, 과학 여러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명사분들을 초대해서 그들의 삶과 철학 그리고 화제 이슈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지난달 팔 일 부산시의회 제칠 대 후반기 의장으로 취임한 백종헌 시 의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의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너무 더운 날들이 이어지고 있어서 올여름 더위를 어떻게 이겨내고 계신지요?
네네. 네, 벌써 입추가 지난데도 연일 불법대우가 기승을 부리고 밤에도 열대야가 계속되면서 그야말로 펄펄 끓는 찜통 속에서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네. 여러분들 더위에는 맞서 싸우지 말고 멀찍이 피하는 것이 상책이라고 했는데 여러분께서도 건강관리 각별히 신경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어떻게 휴가는 다녀오셨어요?
아, 지금 뭐 그동안 계획을 세우느라 휴가는 꿈도 못 꾸고 어떻게 시간이 났는지 지금 저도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음. 네, 이제 후반기 의장 시작한 지가 한 달 남짓 지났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또 바쁘셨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지난 이천이 년부터 사선 의원으로 그리고 의회에서도 여러 가지 원내대표직을 포함해서 두루 거쳐서 의장직을 맡게 되셨는데요. 부산시 의회 의장직, 이 자리가 어떤 자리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laughs>
저는 시의회에서만 내리 사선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상임위원장을 거쳐서 부의장만 두 번, 그리고 원내대표로서 꾸준히 경험과 실력을 쌓아왔습니다.
예.
네. 지난 십사 년간 의정활동을 허투루 하지 않았고 또 준비된 의장이라는 평가를 받기 위해서 그동안 많은 준비와 고민을 해왔습니다. 물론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만 아직 보여주지 못한 것들이 훨씬 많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의장으로서 무엇보다 원내 화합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언제나 한 발씩 양보하고 원칙과 상식을 지키는 것만이 우리 의회가 참다운 주민의 대표기관으로서 보다 신뢰를 받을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저는 지금으로서는 백마디 말보다 행동으로 앞으로 의회를 잘 이끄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만이 시민 여러분이 보내주신 성원과 기대에 보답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백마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겠다 말씀 주셨는데요.
네. 네.
후반기 부산시의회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의회로 이끌어 가실 생각이신지요?
네, 저는 후반기 의회를 개원하는 자리에서 앞으로 상식과 원칙이 통하는 의정을 펼쳐서 참다운 시민의 대표기관이 되겠다는 약속을 드렸습니다.
예.
이제 저희 칠 대 의회도 임기도 반환점을 돌았습니다만 늘 마음속에는 반 구십 리라는 말을 되새기고 있습니다.
예.
백 리를 가야 하는 사람은 구십 리에 이르고서도 이제 겨우 반으로 여기고 끝까지 초심과 긴장을 잃지 않겠다는 그런 뜻인데요.
예.
후반기에 남은 이 년은 그동안 쌓아온 의정 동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적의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당장 눈앞의 현안에만 매달릴 것이 아니라 보다 긴 안목으로 앞으로 우리 사회에 닥칠 변화에 대해서도 미리 고민하고 대비하는 준비를 해나가야 하겠다고 생각합니다.
예.
현재 우리 부산은 저출산 고령화, 그리고 청년 일자리, 복지와 분배 문제 등 쉽사리 돌파구를 찾기 힘든 수많은 난제들에 직면해 있습니다. 우리 의회가 먼저 나서서 지속 가능한 도시 발전의 틀을 가다듬고 다가오는 미래를 앞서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 방안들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심기일전해서 시민들로부터 사랑받는 의회, 열심히 일하는 의회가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고 흔들림 없이 정진해 나가겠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의정 활동을 하면서 어떤 구체적인 운영 방침이랄까요? 이런 것들을 세워두셨을 것 같은데요. 그 부분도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네. 네, 저 흔히들 탁상행정이라는 말이 자주 나오는데 저는 탁상의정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우문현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만 우리의 문제는 언제나 현장에 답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문현답이네요.
네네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실제로 현장을 나가보면 어, 서류에서 나타나지 않는 다양한 문제점들이 어, 해답이 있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의원들도 의회 안에서만 의정활동을 할 것이 아니고 이제 찾아가는 의회, 그리고 현장 중심의 의정을 펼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지금까지 우리 의회가 해야 할 일, 또 그리고 풀어야 할 숙제들이 상당 부분 정리된 만큼 이제부터는 의정을 어, 고삐를 더욱 줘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민 여러분께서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지켜봐 주시고 성원 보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문현답. 우리의 문제는 언제나 현장에 답이 있다.
네네.
이제 앞으로 현장을 좀 많이 둘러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앞서 말씀을 하셨습니다마는 조선업 불황과 공기업 실적 부진으로 부산의 재정도 사실 큰 타격을 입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앞으로 어떻게 타개해 나갈 계획이 있으신지요?
네, 단기적으로는 지역 경제의 영향을 받아 지방 재정이 상당히 어려워진 점도 있겠습니다만 근본적으로 지방 재정 상황이 어려운 이유가 갈수록 세입이 줄어들고 세출이 늘어나는 구조적 문제의 그 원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어, 게다가 저출산 고령화의 심화로 앞으로 복지에 써야 할 돈은 계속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해결책은 자주재원을 통해 지방재정을 근본적으로 또 획기적으로 늘려주는 일입니다.
네.
예, 다만 현재로서는 지방소비세 인상, 또 그리고 교부세율 인상, 지방세 비과세 감면 축소 등이 가장 합리적인 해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일단은 현재 국세와 지방세 비율을 조정하고 애초에 정부가 원래 지방재정 확충 방안으로 약속한 지방소비세와 교부세율 인상 등도 조속히 실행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도 김해 신공항 건설이라던가 신고리 원전 오륙호기의 안정성 문제를 포함해서 부산시가 안고 있는 현안들이 적지가 않습니다. 이 현안들을 해결해 나가는데 의회의 역할이 상당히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예, 이 부분에 대한 의견도 듣고 싶습니다.
네, 우리 후반기 의회에서는 이제 시기적으로 아주 어려운 시점에 출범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김해공항 확장 문제도 그렇고 또 신고리 오륙호기 추가 건설이 허가되는 등 그야말로 악재가 겹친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가슴 한편에 커다란 돌덩이를 하나 품고 있는 그런 무겁고 막막한 심정입니다만, 그만큼 우리 의회가 제 목소리를 내고 좀 더 적극적인 역할을 맡아야 할 부분도 늘어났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동안 우리 의회가 강한 의회를 내세우며 나름의 균형추 역할을 해왔다면 이제부터는 부산 발전의 중심추로서 각종 지역 현안에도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은 갈수록 수도권 집중 현상이 심화되고 있는 가운데 지방의 역량을 강화하고 위상을 지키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지방분권이 중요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의장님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름대로의 철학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최근 들어서 점점 노골화되는 중앙, 중앙정부의 지방 홀대를 더 이상 지켜볼 수만은 없어서 우리 의회에서는 개헌과 함께 칠월 이십일일에 지방분권 특위를 출범시켰습니다.
예. 예.
이번에 구성한 지방분권 특위는 앞으로 후반기 이 년 동안 계속 운영하면서 지역의 실정과 여건에 맞는 정책적 해법을 모색하게 될 것입니다.
예.
무엇보다 시민단체 그리고 학계 관련 전문가들과 함께 중앙정부 권한의 지방 이양과 지방재정제도 개혁 그리고 지방의회 기능 강화 등에 대한 과제에 대해서 지역의 목소리를 모아서 무엇보다 대선을 앞둔 시기인 만큼 전국 시도의회 등과 연계해서 지역의 목소리와 힘을 키우는 데 중점을 두고 활동을 해나갈 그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네. 우리 의장님이 앞서서도 강조를 해 주셨습니다마는 참다운 시민의 대표기관이 되기 위해서는 사실은 서민들은 경제가 어떻게 좀 활성화돼야 되지 않겠느냐, 이 역할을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서민경제 활성화 대책위원회를 구성해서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서민경제 활성화를 위한 의회의 역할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요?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우리 지역 경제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경제가 불황에 빠질 때 가장 먼저 또 가장 큰 피해를 입는 계층이 바로 서민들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당장 어려움을 해결할 수 없다고 해도 의회가 나서서 민생 문제만큼은 먼저 챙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서민경제 활성화 특위도 모든 준비를 마치고 출범을 앞두고 있습니다. 준비 기간 동안 의회에서는 대학 교수님들을 비롯해서 각계 전문가들에게 위탁해서 서민경제 살리기에 필요한 것들을 정리한 부산 아젠다 백을 만들었습니다.
예.
이를 바탕으로 해서 특위가 구성되면 각 상임위별로 해결 방안을 찾을 것이고 또 정책 타이밍을 놓치지 않도록 신속하게 힘있게 추진해 나갈 그럴 계획입니다.
네. 의회의 또 가장 중요한 역할 가운데 하나라고 하면 부산시와의 어떤 견제 기능이 있어야 할 거고요. 부산시 교육청에 대한 견제 기능도 소홀히 할 수 없을 텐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정책을 펼쳐나갈 예정이신지요?
네, 저 일단 의회의 가장 기본적인 책무는 시정과 교육행정을 제대로 또 견제하고 감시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적인 비판만 쏟아내는 것이 아니고 견제할 때는 제대로 견제하고 또 대승적 차원에서 서로 협조할 일이 있다면 확실히 밀어주는 그런 융통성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민선 육 기 부산시정과 또 첫 진보교육감 체제가 출범한 이래 지난 이 년간 시정과 교육행정에서는 분명히 잘한 부분도 있고 어, 적지 않은 성과도 얻었습니다만 시민들의 눈높이나 기대에 미치지 못한 부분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앞으로도 우리 의회에서는 터무니없는 집행부 발목 잡기 같은 일은 없을 것이며 도울 일이 있다면 언제든 적극 돕겠다는 원칙을 계속해서 지켜나가겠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명사 초대석 진행하고 있습니다. 백종헌 부산시 의회 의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의장님은 등록엑스포 이공삼공, 이천삼십 년에 있을 등록엑스포의 공동추진위원장이기도 하시거든요. 우리 시장님과 함께 이 부분에 좀 상당히 집중하고 계시다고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예.
지금 서병수 시장님 체제에서 어, 앞으로 우리 어, 후손들이 또 어, 정말 어, 좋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마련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우리 시장님께서 어, 저와 같이 어, 또 그리고 상공에서 조성재 회장님, 그리고 비엔케이그룹의 어, 성세환 대표님 회장님, 그리고 어, 동명대학 오거돈 총장과 같이 다섯 명이 공동대표로 해서 얼마 전에 세종시에 가서 산업장관, 산업부 장관님을 만나고 저희 부산이 꼭 유치될 수 있도록 큰 부탁을 드리고 왔습니다.
예. 예.
상당히 어, 우리 장관님께서도 부산을 크게 생각하고 계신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큰 힘을 얻고 왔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등록 엑스포 이공삼공 부산 유치를 위해서 여러모로 발로 뛰고 계신데 우리가 꼭 이것을 통해서 경제적으로 얻을 수 있는 파급 효과들이 많기 때문에 꼭 이뤄내야 된다는 주장을 하고 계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말씀도 해주시죠.
네, 거의 어, 이천삼십 년에 어, 등록 엑스포 이공삼공 부산 유치가 된다면 어, 정말 경제적 유발 효과는 거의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숫자가 앞으로 저희 부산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후손들이 정말 어, 우리 대한민국을 끌어나가는 그런 원천, 또 그리고 부산을 크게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도약 부분에 대해서 정말 이 등록 엑스포 이공삼공 꼭 유치돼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지금 현재 어, 세계적으로도 어, 부산이 상당히 유리한 고지에 지금 선점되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앞으로 유치 확정을 위한 의회 차원에서의 계획이 있으신지요?
네, 지금, 어, 서병수 시장님과 같이, 어, 저희들 그 우선 부산이, 어, 우리 대한민국에서 우선 선정이 되는 그런 부분이 먼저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어, 대구와 인천에서, 어, 저희 제도권에 들어와서 경쟁을 현재 하고 있는데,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내년에 결정 날 때는 부산으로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 백종헌 부산시 의회 의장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제 하반기 의장단을 이끌게 됩니다. 상반기 의장단은 우리 이해동 의장께서 맡아서 이끄셨습니다.
네네.
상반기 의장단의 어떤 강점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네, 전반, 예, 네네.
평가를 좀 해주시죠.
전반기 의장단은 거의 많은 경험들을 가지신 분들께서, 어, 위원장 그리고 부의장 또 의장님을 비롯해서 모든 분들이 그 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 가지 의회에서 의원 발의나 조례, 그런 오 분 발언 시정질문 같은 경우에 상당히 많은 양의, 어, 그 업무를 많이 소화해냈다 이런 생각이 들고, 큰 성과를 거둔 그런, 어, 전반기 의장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아, 그런 의장단에 비교해서 후반기 의장단은, 어, 특이한 점은 의장단 세 사람 모두가 육십 년대생이라는 그런 문, 어, 아주 젊어졌다는, 강한 의회가 되었다는 그런, 어, 추진력이 많이 생겼다고 생각하고요.
예, 예,
어, 그리고 상임위원장 일곱 분 중에 다섯 분이 아직 사십 대입니다. 그래서 많이 젊고 강한 의회, 그리고 대쪽 정치를 할 수 있는 그런 교두보가 마련되었다.
예,
이래서 아마 전반기 후반기 합치면 멋진 칠 대가 구성되리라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전반기 의장단의 강점을 물은 이후에 하반기 의장단의 강점을 제가 여쭤보려고 했거든요.
<laughs> 네네.
여쭤보기 전에 말씀을 해주셨네요.
네네네.
기대가 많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부산시 의회 앞으로 이렇게 지켜봐달라 우리 부산 시민분들이 밀어주고 믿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드리고 싶은 말씀을 이 시간을 통해서 해주시죠.
네네. 네.
네, 저희 시의회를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여러분, 같은 돌인데도 어디에 놓느냐에 따라서 걸림돌이 되기도 하고 디딤돌이 되기도 합니다. 저는 이번 후반기 의회가 시민과 함께 부산을 바꾸고 우리 부산이 현재를 넘어 미래로, 지역을 넘어 세계로 나아가는데 꼭 필요한 디딤돌을 마련한 의회로 오래 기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제칠 대 후반기 의회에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면 합니다.
네.
네.
참다운 시민의 대표기관이 되겠다는 그 약속을 꼭 지켜주십시오.
네네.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명사초대석 함께했습니다. 백종헌 부산시의회 의장과 함께했습니다.